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구십사 세의 삶을 살고 있는 의사 권영묵입니다. 오늘 아침에도 제 진료실에 칠십 대 환자분이 찾아오셨습니다. 박사님, 아침마다 몸이 쑤시고 머리가 멍해요. 이게 다 나이 탓이라는데 이제는 포기해야 할까요? 저는 단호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아니요, 김용호 어르신. 절대 나이 탓이 아닙니다. 당신은 지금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고 있을 뿐입니다. 지난 수십 년간 수많은 환자들을 만나며 저는 깨달았습니다. 사람들이 노화라는 이름으로 자신의 몸을 너무 쉽게 포기한다는 것을요. 하지만 저는 구십이 넘어서도 통증 없이, 약 없이 매일 아침을 평화롭게 맞이합니다. 심지어 아직 혼자서 요리하고 마당을 쓸고 정원도 가꿉니다. 많은 분들이 제게 비법을 물어보십니다. 비법이라니요? 거창한 것도 돈이 많이 드는 것도 아닙니다. 그저 아주 사소하고 간단한 습관들을 매일 아침 반복했을 뿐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구십사 년간의 경험과 의학 지식을 바탕으로 얻은 단 한 가지 몸을 망가뜨리는 치명적인 아침 습관 다섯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은 단순히 지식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다시 일으켜 세울 수 있는 희망과 용기를 드릴 것입니다. 잠시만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남은 삶을 바꿀 중요한 내용이라고 생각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더 많은 분들이 이 지혜를 얻을 수 있도록 돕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일. 아침 커피는 독이다. 꿀꺽, 물 한 잔의 기적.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습관처럼 커피포트를 누르시나요? 저도 그랬습니다. 칠십 대 초반에 저는 매일 아침 몸이 뻣뻣하고 머리가 멍했습니다. 손가락은 부어 반지도 안 들어가고 무릎은 일어나기 전부터 쑤셨죠. 병원에 가면 늘 나이가 들면 다 그래요라는 뻔한 대답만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저는 제 몸이 보내는 신호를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직접 의학 논문들을 파헤치기 시작했습니다. 존스 홉킨스 의과대학의 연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우리가 밤사이 칠십팔 시간을 자는 동안 호흡과 피부 증발을 통해 무려 일 리터의 수분을 잃는다는 겁니다. 무려 물 사 컵이나 되는 양이죠. 그런데 잠에서 깨자마자 카페인 가득한 커피를 마시면 몸의 갈증은 더욱 심해집니다. 마치 엔진오일이 없는 차를 운전하는 것과 같습니다. 수분 부족은 뇌 기능 저하, 염증 증가, 관절 통증 악화 등 모든 노화 증상을 가속화시킵니다. 이 사실을 알고 저는 아주 간단한 의식을 시작했습니다. 매일 밤 침대 옆에 소금 한 꼬집을 넣은 미지근한 물 한 컵을 두는 겁니다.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다른 어떤 것도 먹기 전에 이 물을 천천히 마십니다. 단 삼십 초의 이 습관이 제 하루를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며칠 만에 무릎이 부드러워지고 손이 덜 부었으며 머리가 맑아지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왜 소금이냐고요? 우리 몸은 미네랄이 있어야 물을 세포 속으로 효율적으로 흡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소금 속 전해질이 이 과정을 도와줍니다. 제 친구 영희 씨 팔십이 세의 이야기입니다. 그녀는 평생을 떡집을 운영하며 새벽부터 고두밥을 찌고 떡을 치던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팔십 대가 되자 손가락 마디가 퉁퉁 붓고 매일 두통에 시달려 더 이상 떡을 만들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의사는 류마티스성 관절염과 노인성 두통이라고 했죠. 제가 이 물 마시는 습관을 알려주자 그녀는 너무 간단해서 효과가 있을 리가 없어 라며 웃었습니다. 하지만 속는 셈치고 딱 삼 일만 해보라고 권했습니다. 일주일 뒤 영희 씨는 제게 전화를 걸어 권 박사님, 제 손가락이 다시 붓지 않아요. 어제는 떡 반죽도 했어요. 라고 소리쳤습니다. 여러분, 이건 마법이 아니라 과학입니다. 우리 몸은 그저 목말라 있을 뿐입니다. 이. 밤에도 피곤한 이유? 이것을 안 쬐면 생체 리듬이 꼬입니다. 칠십 대가 되자 저는 밤에 충분히 자도 아침마다 피곤하고 기분이 가라앉는 것을 느꼈습니다. 십 시에 자서 육 시에 일어났는데도 말이죠. 마치 세상은 깨어나는데 저만 혼자 뒤처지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러다 손녀가 물었습니다. 할아버지, 왜 요즘 아침에 마당에 앉아서 차 안 마셔요? 그 질문이 저를 강타했습니다. 예전에는 아침 햇살을 쬐며 새소리를 듣는 것을 가장 좋아했는데 어느 순간 바쁘다는 핑계로 그 시간을 잊고 있었습니다. 스탠퍼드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우리 몸의 생체 시계인 서캐디언 리듬은 단순히 수면뿐만 아니라 백오십 가지가 넘는 신체 기능을 조절한다고 합니다. 우리 몸이 언제 자고 언제 에너지를 내고 언제 호르몬을 분비할지 결정하는 중요한 스위치죠. 그런데 이 스위치를 켜는 유일한 방법이 바로 아침 햇살입니다. 실내 조명이나 흐릿한 햇빛으로는 안 됩니다. 오직 아침에 진짜 태양빛만이 뇌에 신호를 보내 세로토닌 행복 호르몬 분비를 사십 퍼센트 이상 높이고 밤에 숙면을 유도하는 멜라토닌 분비를 멈춰 몸을 깨웁니다. 아침 햇살은 그날 밤의 숙면까지 책임지는 겁니다. 저는 다시 아침 마당 의식 리추얼을 시작했습니다. 매일 기상 후 삼십 분 안에 천십오 분 동안 밖으로 나가 눈에 햇빛을 쬐입니다. 선글라스나 안경 없이 말이죠. 비 오는 날에도 처마 밑에 앉아 빛을 느낍니다. 처음엔 어색했지만 곧 제 몸이 살아나는 것을 느꼈습니다. 제 친한 친구 순옥 씨 팔십일 세는 수년간 불면증에 시달렸습니다. 밤 십일 시에 잠들어도 새벽 이십삼 시면 깨서 다시 잠들지 못했죠. 수면제, 따뜻한 대추차, 뜸까지 다 시도했지만 효과가 없었습니다. 제가 아침 햇살 습관을 권하자 그녀는 고작 햇빛이 내 불면증을 고친다고 라며 비웃었습니다. 하지만 일주일 뒤 그녀는 제게 전화해 글쎄, 어젯밤 구 시 반에 잠들어서 육 시까지 한 번도 안 깼지 뭐야? 십 년 만에 처음이야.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몸은 자연의 리듬을 원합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이를 거부할 이유는 없습니다. 내일 아침 현관문을 열고 햇살을 느껴보세요. 빛은 곧 생명입니다. 삼. 사 분이면 치매 예방. 멍한 머리를 깨우는 아침 뇌 스트레칭. 혹시 방금 들어온 방에서 뭘 하려 했는지 까먹은 적 있나요? 아니면 끓는 찌개 앞에 서서 멍하니 서 있던 적은요? 저는 칠십 대 후반에 이 증상 때문에 겁을 먹었습니다. 평생을 명민하게 살아왔는데 이런 작은 실수를 자주 하니 소중한 무언가를 잃어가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제 뇌가 고장난 것이 아님을 깨달았습니다. 그저 제대로 활용하지 않았을 뿐이었죠. 과학자들은 우리가 잠에서 깬 직후 뇌가 플라스틱처럼 유연해진다고 말합니다. 새로운 신경 연결을 만들고 손상된 뉴런을 복구하는 천연 뇌 비료인 비디엔에프 수치가 최고조에 달하는 황금 시간대입니다. 이 기회는 짧게 찾아왔다가 사라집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중요한 시간에 휴대폰을 보거나 티비 뉴스를 보며 뇌를 수동적으로 놔둡니다. 하지만 저는 딱 사 분만 뇌에 집중적인 자극을 줍니다. 저는 이것을 모닝 뇌 튜닝이라고 부릅니다. 일 분 간단한 수학 문제 풀기 예 이천삼백십팔. 논리적 사고를 깨웁니다. 일 분 자세한 기억 떠올리기 예 결혼식 날의 풍경, 어머니 부엌 냄새. 시각, 후각, 청각 등 오감을 동원해 회상합니다. 일 분 새로운 단어 네 개 배우기 책이나 신문에서 언어 중추를 자극합니다. 일 분 오늘 하루를 성공적으로 보내는 모습 상상하기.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갖게 합니다. 제 친구 정혜 씨 팔십팔 세의 이야기입니다. 그녀는 엉덩이 수술 후 재활 중이었는데 통증 때문에 물리치료를 제대로 받지 못했습니다. 몸을 움직이지 못하니 기억력도 흐릿해지는 것 같다고 걱정했죠. 제가 이 뇌 튜닝을 권하자 그녀는 매일 아침 침대에 앉아 이 사 분 루틴을 해냈습니다. 몇 달 뒤 그녀의 의사는 정혜 씨의 정신 회복력이 나이에 비해 매우 이례적이라고 놀라워했습니다. 여러분, 뇌는 정원과 같습니다. 매일 조금씩 새로운 것을 심어주면 놀랍도록 성장합니다. 여러분의 기억력 잃어버린 게 아니라 잠시 잊고 있었던 겁니다. 사. 아침에 칠 분만 투자하면 넘어질 걱정이 사라집니다. 저는 구십사 세에도 혼자 장을 보고 손주를 안아주고 계단을 오르내립니다. 비법이 뭐냐고요? 바로 이동성입니다. 통증 없이 의자에서 일어나고 두려움 없이 몸을 숙이고 자신 있게 걸을 수 있는 능력이야말로 진정한 독립의 상징입니다. 팔십 대 이상의 모든 사람이 가능한 것은 아니지만 여러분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아침의 첫 삼십 분입니다. 저는 예전에 구십 년대 유행하던 라디오 체조를 따라하며 발끝에 손을 닿으려 애썼습니다. 하지만 팔십 대 중반에 허리 통증과 함께 균형 감각을 잃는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노인 전문 물리치료사를 찾아갔는데 그분이 충격적인 말을 했습니다. 어르신, 사십 대에 하던 과격한 스트레칭은 이제 몸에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관절은 수분을 잃고 인대와 힘줄의 유연성은 떨어지기 때문에 무리한 동작은 오히려 염증과 불안정성을 유발합니다. 그래서 저는 칠 분 모빌리티 루틴을 만들었습니다. 바닥에 눕거나 매트가 필요하지 않은 아주 간단한 동작들입니다. 어깨 돌리기 삼십 초 의자에 앉아 팔을 내리고 어깨를 앞뒤로 천천히 돌립니다. 앉아서 제자리 걷기 일 분 의자에 앉아 무릎을 번갈아 들어 올립니다. 문틀 가슴 열기 삼십 초 문틀에 서서 손을 짚고 가슴을 앞으로 내밀며 스트레칭합니다. 카운터 지지 스쿼트 일 분 주방 카운터에 손을 얹고 허벅지에 힘을 주며 무릎을 살짝 굽힙니다. 발목 돌리기 각 일 분 의자에 앉아 한쪽 발을 들어 발목을 시계 방향과 반시계 방향으로 천천히 돌립니다. 이 칠 분 루틴은 제게 잃어버렸던 자신감을 되찾아 주었습니다. 제 친구 미자 씨 팔십칠 세는 마을에서 가장 힘이 세다고 소문났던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무릎이 아파 보행기에 의존하게 되자 삶의 의욕까지 잃으셨죠. 이 루틴을 시작한 지 이 주 만에 미자 씨는 집 안에서는 보행기 없이 걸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뻣뻣함은 운명이 아닙니다. 몸은 아직도 움직이기를 원합니다. 사랑을 담아 움직여주세요. 오. 이것을 안 먹으면 당신의 근육은 녹아내립니다. 아침에 뭘 드시나요? 누룽지, 숭늉 아니면 간편하게 빵과 커피? 저도 오랫동안 가볍게 먹는 아침 식사를 선호했습니다. 하지만 이 습관이 근육 손실, 피로, 무력감을 가져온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육십 대 이후에는 몸이 단백질을 효율적으로 흡수하지 못하는 동화작용 저항 현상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즉, 젊은 시절보다 더 많은 단백질을, 그것도 가장 필요한 아침에 섭취해야만 근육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터프츠 대학교 연구진은 기상 후 한 시간 안에 이천오백삼십 지의 양질의 단백질을 섭취한 노인들이 악력이 강해지고 균형 감각이 좋아지며 근육 손실 속도가 현저히 느려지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저는 이 사실을 알고 아침 식단을 바꿨습니다. 저의 아침 식사, 두부 반 모와 멸치 몇 마리를 넣은 된장찌개 한 그릇, 따뜻한 콩비지찌개와 잡곡밥, 푹 끓인 사골국에 고기 조금과 두부를 넣어 먹기. 핵심은 한 번에 이천오백삼십 지의 단백질을 몰아서 섭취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침 운동 후에 식사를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운동으로 근육에 혈류를 보내면 근육이 단백질을 더 잘 흡수하기 때문입니다. 제 친구 철수 씨 구십일 세는 장바구니를 들기 힘들어했는데 그의 아침 식사는 늘 숭늉과 빵뿐이었습니다.
아침에 콩비지찌개와 밥을 추가한 지 한 달 만에 그는 다시 힘이 솟는 기분이야. 이제 막내 손주도 안아줄 수 있어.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복잡한 식단이나 비싼 보충제가 필요한 게 아닙니다. 제때에 필요한 진짜 음식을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의 근력을 챙기는 것이 곧 당신의 독립을 챙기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구십사 세의 삶을 살고 있는 제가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마지막 말입니다. 아침의 작은 습관 하나가 당신의 하루를, 그리고 당신의 남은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물 한 잔, 햇살 몇 분, 짧은 뇌 운동, 부드러운 몸짓, 그리고 든든한 아침 식사. 이 모든 것은 나이와 상관없이 누구나 할 수 있는 작은 변화입니다. 당신의 몸은 아직도 귀 기울이고 있습니다. 당신의 마음은 아직도 활짝 피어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에 닿았기를 바랍니다. 혹시 가장 먼저 시도하고 싶은 습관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여러분의 댓글을 하나하나 읽습니다. 이 영상이 필요한 친구나 이웃이 있다면 부디 친절하게 공유해 주세요. 우리는 나이 들었다고 성장을 멈추는 것이 아닙니다. 더 좋은 삶을 살기에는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수면제 없이도 숙면을 취하게 해준 저의 저녁 습관에 대해 알려드릴 테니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지혜로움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